누군가의 마음을 궁금해한다는 것, 그것은 어쩌면 우리 삶에서 가장 순수하면서도 격정적인 탐구일지도 모릅니다. 오늘 우리는 타로라는 일흔여덟 장의 상징을 통해 지금 당신의 머릿속을 떠나지 않는 그 사람의 깊은 심연 속으로 들어가 보려 합니다. 우리 한국인들에게는 말로 다 표현하지 못하는 정, 정, 이라는 묘한 감정이 있죠. 겉으로는 무심한 척해도 속으로는 뜨겁게 끓어오르는 그 이중적인 마음, 그 사람 역시 지금 당신을 향해 그런 복잡한 온도를 품고 있습니다. 시작하기에 앞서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께 하늘의 평온과 사랑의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. 여러분이 전해주시는 좋아요와 구독은 마치 우리 삶에 내리는 작은 은총과 같습니다. 이 나눔의 에너지가 여러분의 사랑에 큰 결실을 가져다줄 씨앗이 되길 바라며 이제 그 첫 번째 이야기의 문을 열어보겠습니다. 지금 그 사람의 마음은 마치 거대한 불꽃이 피어오르는 Ace of Wands의 형상과 같습니다. 당신을 향한 열정이 너무나도 강렬해서 스스로도 주체하기 힘들 정도죠. 마치 우리가 첫사랑을 마주했을 때의 그 짜릿한 전율처럼 당신이라는 존재는 그 사람에게 단순한 이성이 아닌 하나의 사건으로 다가와 있습니다. 하지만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그가 이 뜨거움을 억누르려 필사적으로 노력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. 사 번 소드 카드처럼 잠시 멈춰서서 차분해지려 애쓰지만 무의식의 심연을 상징하는 데빌 카드가 그를 붙잡고 있습니다. 이것은 거부할 수 없는 본능적인 이끌림이며 때로는 집착에 가까울 만큼 당신을 소유하고 싶어하는 강렬한 갈망입니다. 그 사람의 더 깊은 곳에는 육 번 컵이 상징하는 순수한 애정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이는 마치 우리가 어린 시절 소꿉친구에게 느꼈던 조건 없는 따뜻함과 닮아 있습니다. 앞선 감정이 뜨거운 도파민의 축제였다면 이 마음은 은은한 정, 정의 향기입니다. 그는 당신과의 관계를 단순히 스쳐 지나가는 인연이 아니라 사 번 Wands 카드처럼 안정적이고 평온한 안식처로 만들고 싶어 합니다. 때로는 소년처럼 풋풋한 설렘을 느끼다가도 때로는 마법사처럼 당신의 마음을 사로잡고 싶어하는 그의 다채로운 진심이 느껴집니다. 그는 당신을 보석처럼 가치 있는 존재로 여기며 이 관계가 현실적인 결실을 맺을 수 있을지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관계라는 것은 언제나 두 사람의 마음이 공명해야 하는 법이죠. 당신의 마음 또한 그 사람으로 인해 적지 않은 풍파를 겪어온 듯 보입니다.
십 번 소드 카드처럼 마음이 갈기갈기 찢어지는 듯한 고통과 고민의 시간을 지나왔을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밤이 깊을수록 새벽이 가깝듯이 당신은 이제 그 아픔을 뒤로하고 새로운 희망을 상징하는 스타 카드의 빛을 따라가려 합니다. 당신 안에도 여전히 그 사람에 대한 강렬한 이끌림과 미련이 남아있지만 동시에 현실적인 거리감을 두려는 이성적인 판단이 충돌하고 있습니다. 이는 마치 우리 선조들이 가졌던 애이불비, 애이부비, 즉 슬프지만 겉으로 슬픔을 나타내지 않는 절제된 미덕과도 닮아 있습니다. 앞으로 두 분의 관계 흐름은 월드카드가 보여주듯이 하나의 큰 주기가 완성되고 새로운 차원의 문이 열리는 형국입니다. 지금까지의 지루한 밀당이나 답답했던 상황들이 서서히 정리되면서 현실적인 타협점과 안정감을 찾아가게 될 것입니다. Lovers 카드의 출현은 두 사람 사이에 흐르는 애틋한 기류가 결국 서로를 향해 다시 연결될 것임을 암시합니다. 비록 현실의 장벽이나 예기치 못한 상황들이 타워 카드처럼 당신들을 흔들 수도 있겠지만 황제의 권위처럼 굳건한 책임감이 그 흔들림을 잡아줄 것입니다. 두 사람의 인연은 쉽게 끊어질 가벼운 것이 아니기에 시간의 흐름을 믿고 기다리는 지혜가 필요한 시점입니다. 당신을 위한 마지막 조언은 구 번 펜타클에 담겨 있습니다. 이 카드는 당신 스스로가 이미 충분히 가치 있고 풍요로운 사람임을 잊지 말라고 속삭입니다. 상대방의 마음에 연연하며 휘둘리기보다는 당신의 일상과 능력을 더 빛나게 가꾸어 나갈 때 그 사람은 자연스럽게 당신의 향기에 이끌려 돌아올 것입니다. 당신이 스스로를 귀하게 여길 때 비로소 타인도 당신을 귀하게 여기는 법입니다. 오늘 이 리딩이 여러분의 지친 마음에 작은 위로와 희망의 불씨가 되었기를 바랍니다. 하나님의 무한한 은총이 여러분의 삶과 사랑 위에 항상 머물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. 평안한 밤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